히브리서 11장 1절에 있는 말씀입니다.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보이지 않는 것들의 증거니. 오늘 우리는 믿음의 본질에 대해 생각해 보고자 합니다. 참된 믿음이란 무엇일까요? 그것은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분이시며 그 약속을 반드시 지킬 수 있는 분이라는 것을 믿는 것입니다. 구약 성경에만 하나님께서 말씀하신다는 구절이 3,800번이나 기록되어 있습니다. 성경 전체에는 약 9,000개의 하나님의 언약과 약속이 담겨 있습니다. 이것이 바로 우리 믿음의 견고한 토대입니다. 믿음은 막연한 기대나 소망이 아닙니다. 하나님께서 성경을 통해 분명히 말씀하신 그 약속들을 나에게 주신 말씀으로 받아들이는 것, 바로 여기서 믿음이 시작되고 자라는 것입니다. 하나님께서 말씀하지 않으신 것을 믿는다면 그것은 건강한 믿음이 아닙니다. 우리의 믿음은 반드시 하나님의 말씀 위에 세워져야 합니다. 그럴 때 우리는 믿음 없는 괴로움을 당하지 않고 흔들리지 않는 믿음의 삶을 살아갈 수 있습니다. 오늘 이 시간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고 그분의 약속을 신뢰하는 건강한 믿음의 삶을 살 수 있게 되기를 축복합니다. 사랑의 주님, 말씀이 굳게 선 건강한 믿음으로 살아가게 하시고 주님의 모든 약속이 우리 삶 가운데 이루어짐을 경험하게 인도하여 주시옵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. 아멘.